결혼식 날 나는 웨딩드레스 대신 병원 가운을 입었다. 행복의 시작이어야 할 그날 나는 암 수술대에 올랐고 신랑은 없었다. 병원에서 자긴 싫다며 나를 홀로 두고 집으로 가버렸다. 그 순간 깨달았다. 이 결혼은 이미 끝났다는 걸. 신혼? 없었다. 사랑? 없었다. 내게 남겨진 건 외로움과 절망, 그리고 병든 몸뿐이었다. 퇴원하는 날도, 항암을 받는 날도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딱 하나였다. 언제부터 일할 수 있어? 나는 그저 병든 짐이었다. 아내도 여인도 아니었다. 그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쓰레기 같은 존재였다. 2년 무급 노동, 6년 감정 소모, 생활비 없고 이제는 끝내려 한다. 지독했던 그 지옥문을 이혼이라는 마지막 선택으로 닫아버릴 것이다.